충무 아트홀입니다. SBS 스포츠 채널이 보내드리는 복싱 스페셜, 이제 여자부 경기 여자 슈퍼플라이급의 이정미 선수와 이은희 선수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자 복싱 저희가 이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보내드리지만 이 여자 복싱에 아주 그 재미난 요소들이 참 많아요.
그렇습니다.
이은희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여자 복싱은 남자 복싱하고 비교한다면은 좀 아기자기한 면도 있고요.
네, 그렇죠.
또 공격적인 면도 경기가 끝날 때까지 공격적인 면이 비교되는 점이고요.
네. 올해 나이 18살 160cm 인파이터 이은희 선수가 먼저 링 위에 올라왔습니다.
요즘은 여자 선수들이 이제 많이 링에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그래요.
역시 그 복싱에 이제 인기 판도가 틀려지고 있고요.
네,
또 잠재된 팬이나 매니아가 많다는 뜻이죠.
네. 자, 이정미 선수가 링에 올라왔습니다. 이 레게 머리 아주 프로 선수로서 자기를 알릴 수 있는 그런 그 헤어스타일이죠.
네.
이정미 올해 나이 27살 164cm 인파이터.
네, 그렇죠.
오늘이 이제 데뷔전인데 아마추어는 2전 2KO가 있네요. 이정미 선수가 링에 올라왔습니다. 네, 이정미가 먼저 소개가 됐습니다. 숭민체육관 소속의 올해 나이 27살 이정미. 그리고 이제 청코너에 있는 이은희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이은희 올해 나이 18살 160cm 1전 1패의 전적이 있습니다.
네, 이정미 선수와 이은희 선수도 또한 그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
이정미가 27살, 이은희 선수가 18살. 역시 또 9살의 차이가 있죠.
네.
네.
두 선수는 뭐 지금 이은희 선수는 전적이 1전 1패고요.
네.
이정미 선수는 이전에 2KO 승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당히 KO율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주먹의 강도가 아주 강도를 가지고 있는 선수죠.
네. 자, 그리고 경기 주심은 이제 여자 심판이죠.
네, 김지양 주심.
김지양 씨께서, 네, 김지양 주심입니다. 자, 역시 4라운드 경기 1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상의 그 분홍색 탑을 착용한 선수가 이정미, 그리고 검은색 탑을 착용한 선수가 이은희.
네.
이제 트렁크로 이제 구분을 하시면 빨간색이 이은희 선수고 분홍색이 이제 이정미 선수입니다.
이정미 선수 지금 자세 좋은데요. 움직임이 괜찮고요.
레프트 라이트 단발 이정미. 팔 안쪽으로 상대를 이제 잡거나 끼면 안 되죠.
그렇습니다.
자, 레프트 잽 내고 있는 이정미. 자, 이은희 선수가 좌훅을 날려봅니다. 이정미 선수가 뭐 여유 있는 그런 표정이에요.
네, 따로 방어가 필요 없고 계속 공격이 이루어지니까 방어가 필요 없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원투 던지고 있는 이은희.
자, 정확하게 그 리듬을 좀 타면서 펀치가 좀 나가줄 필요가 있죠. 리듬을 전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주먹만 나가는 겁니다.
그렇죠. 역시 뭐 상대를 이제 정확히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정미 선수도 이제 그 펀치를 내는 것이 이게 어깨 안쪽에서만 나오는데 스윙의 각도가 조금 좁습니다.
지금 이정미 선수, 이은희 선수 상당히 그 주먹은 펀치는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레프트 단발. 네.
두 선수가 다 긴장을 했기 때문에 특히 그 이은희 선수의 어깨가 완전히 굳어 있어요.
네.
어깨를 좀 풀어줄 필요가 있죠. 지금 가드 자체도 주먹을 너무 안쪽으로 좀 모아주고 있는데 저거는 별로 좋은 자세가 아니죠.
자, 이은희가 계속 펀치네. 이쯤 이은희 선수는 안쪽에 이제 파고들겠다. 역시 그 인파이터로서의 그 본인의 장점을 활용하려고 하는데, 자, 펀치 교환이 되고 있습니다. 힘이 실리진 않습니다.
물론 자세는 좋지만은 커버링 자체가 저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카바 위에 맞더라도 충격이 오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카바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 여자 선수들의 경기는 이제 각 라운드가 2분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레프트, 네. 2분의 1라운드 경기 끝났습니다.
아주 그 이정미 선수의 지금 움직임은 경쾌하고 아주 좋습니다.
네. 그렇죠.
반면에 이은희 선수 카바를 조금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정미 선수가 오늘 이제 프로 데뷔전 여자 슈퍼플라이급, 또 이은희 선수가 1전 1패의 전적을 안고 오늘 이제 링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지금 그 여자 선수들의 그 경기의 그 팬들의 그 관심도가 이거 그 충무 아트홀 뭐 그대로 이제 느껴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이제 완숙기에 있는 그 기량의 선수들은 아니고 이제 그 과정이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펀치를 내는 거라든가 역시 또 이제 그 스탠스가 좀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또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주먹 펀치가 나갈 때는 항상 리듬을 타줘야 되거든요.
네.
가볍게 원투 원투.
자, 김지양 그 주심이죠.
지금 김지양 주심이죠.
네, 여성 심판 김지양 씨의 모습입니다. 아, 뭐 여자 축구도 이제 여자 심판들 부심들로 구성이 되고 또 이 지금 여자 슈퍼플라이급 경기도 김지양 여자 심판입니다.
네. 네, 여자의 또 그 생리를 정확하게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자 심판이 보는 것도 아주 그 조화롭죠.
네. 아마 그 이 선수들의 어떤 그 심리 상태까지도 좀 파악될 수 있는, 아, 좀 2라운드 초반에는 격돌합니다.
그렇죠.
레프트 라이트로 이정미.
자, 상체가 지금 이은희 선수의 상체가 조금만 더 자연스럽게 롤링이 좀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
네.
좀 저렇게 되면 본인이 힘만 빼게 되거든요.
레프트 주고받습니다. 이정미 선수가 이제 펀치는 많이 내고 이은희 선수는 거리가 좀 맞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거리도 지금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 저렇게 카바도 지금 불안하고 뭔가 조금 긴장을 좀 풀 필요가 있어요.
네.
이은희 선수가 첫 데뷔 전에 1패를 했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라든가 압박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라이트 단발로 좋습니다. 이정미. 저렇게 이제 턱이 흔들리는 부분은 뭐 강하진 않지만은 분명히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포인트로 가기 때문에 또 포인트를 잃었다면 심리적인 또 불안이 올 수 있잖아요.
이정미.
그러니까 경기가 잘 안 풀려요.
그렇죠.
자, 훅으로 이은희.
자, 공간을 좀 충분히 보면서 자기 그 공수전환도 빨라야 되고요. 어깨에 좀 힘을 좀 뺐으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좀 이은희 선수가 안면 쪽에 펀치를 계속 허용하고 있습니다. 자, 좌후.
자, 원투 원투 계속 나가야죠.
자, 불도저 같은 이 이은희 선수, 빨간색 트렁크, 분홍색 트렁크가 이정미.
그러니까 잽이 좀 스트레이트성으로 좀 되는데 지금 잽이 자꾸 바깥에서 안쪽으로 자꾸 들어와요.
네.
네, 정확도가 떨어지죠.
자, 지금 김지양 주심이 두 선수에게 뭔가 좀 이제 주의를 주고 있는 팔꿈치로 이제 선수들도 이제 본인도 모르게 팔꿈치가 나가는 건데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무심에 나갔는데 저런 엘보 공격은 상대에게 그 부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죠.
그럼요. 네.
자, 잽이 안 나가고 있어요.
라이트,
잽이 나가야죠. 이은희 선수 잽을 계속 내줘야 됩니다.
레프트. 2라운드 끝났습니다.
지금 세컨에서도 계속 잽을 내라고 주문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이은희 선수는 이제 극동 서부체육관 김춘석 관장이고 이정미 선수는 이제 숭민체육관 조민 관장인데 이 숭민체육관과 극동 서부체육관 뭐 한국 이 복싱의 뭐 메카 이런 체육관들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 이 가족 단위의 복싱 팬의 모습인데 아 참 궂은 날씨 속에서도 이것 그 충무아트홀을 찾은 아주 그 가족 단위의 또 어린아이의 저 미리 보는 세계 챔피언감인데요.
네. <laughs>
네. 관중들의 그 모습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그 팬들의 열기와 관심이 한국 복싱을 살리는 거죠.
같이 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이은희는 거리가 맞질 않았어요.
라이트가 나갈 때도 오픈 블로우성이 많기 때문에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수 없고요. 치고 나서도 공수전환이 늦기 때문에 피하면서 계속 주먹을 계속 허용을 하고 뭔가 매끄럽지 않은 좀 리듬을 탈 필요가 있습니다.
네. 4라운드 가운데에서 이제 3라운드 시작이 됩니다. 빨간색 트렁크 오른쪽이 이은희, 그리고 분홍색 트렁크가 이정미 선수입니다.
뭔가 견고하고 안정된 자세는 이정미 선수가 우위를 보이고 있어요. 자세에서부터. 그러나 이제 클린 히트가 저렇게 자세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클린 히트가 안 나온다는 것은 상대를 정확하게 보고 자신 있게 주먹을 뻗어줘야 됩니다.
네.
안 맞고 복싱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자, 안면 쪽에 원투 가볍게 스트레이트 날려보고 있는 이은희.
자, 잽이 스트레이트로 나가야 돼요.
이정미는 치고 나옵니다. 오히려 잽 내는 것은 이정미 선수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두 선수가 지금 안면만 지금 계속 공격하거든요.
네.
뭔가 다양하게 컨비네이션 그 동작이 좀 나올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안면 쪽에 서로 주고받습니다. 이은희 선수가 오랜만에 이정미 안면 쪽으로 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경기가 잘 안 풀릴 때는 치고 빠지는 작전도 좋아요.
자, 거리에서 이 리치가 이정미 선수가 조금 길죠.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 키가 큰 선수는 작은 선수에게 더 굽히면서 대줄 필요는 없고요.
네.
작은 선수는 이제 파고 들어가야죠.
자, 지금 바디가 비어 있어요. 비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바디를 공격을 안 해요.
그래요. 이 복부 쪽으로 나가는 펀치가 두 선수 거의 없어요.
네.
네.
좀 다양한 공격을 지금 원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자, 좌훅으로 오랜만에 이은희, 그러나 클린치하고 있는 이정미입니다.
두 선수가 안면에만 계속 공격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다양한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공격적인 부분은 굉장히 높이 사야 되겠지만은 좀 기술적으로 아직까지 많이 다듬어야 될 선수들이 아닌가. 물론 이제 4라운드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 미래는 있죠.
네. 그렇죠. 아, 이은희 선수가 지금 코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들어가다가 이제 오늘 그 안면을 이제 많이 그 맞았어요.
네.
네, 지금도 레프트 단발 또 허용하고 있는 이은희.
들어가면서 많이 맞았죠. 자, 저렇게 상체를 계속 세우기 때문에 안면 계속 허용하고 있어요.
네. 자, 3라운드 거의 시간이 다 됐습니다. 3라운드 끝났습니다. 네, 많은 팬들의 큰 박수가 이 두 선수에게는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김영일 해설위원께서 말씀해 주신 지금 이은희 선수도 그렇고 이정미 선수도 그렇고 이제 뭐 성장기에 있는 이제 그런 과정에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통해서 이제 보다 나은 어떤 그런 자기를 이제 연마시키는 이것도 좀 필요하겠어요.
그렇죠. 자, 이제 국내 여러 선수들하고도의 어떤 링 커리어도 가져봐야 되겠지만은 이 선수들이 성장하면서도 이제 국제전도 치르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경험이 선생이다.
네.
역시 그 경험을 많이 할수록 기량과 어떤 체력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3라운드에 이제 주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클린치하는 것도 지금 이 글러브 안에서만 이제 얼굴을 감싸는 그런 모습인데, 네.
그러니까 짧게 그 어깨에 힘을 좀 빼고 체중이 좀 실리면서 몸을 좀 꼬았다 펴줄 때 그때 힘이 생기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그런 동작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계속 헛주먹만 나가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4라운드 격돌하겠습니다. 여자 슈퍼플라이급 논타이틀 매치 이정미와 이은희 4라운드입니다.
라이트도 지금 자신이 없어요. 좀 이은희 선수가 원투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면서도 자기 그 페이스로 몰고 갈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쉬워요.
네. 자, 펀치 교환이 되고 있습니다. 레프트, 그러나 이정미 선수의 긴 리치에 지금 이은희 선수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거리가 맞지 않습니다. 라이트 또 거리 맞지 않습니다.
지금 이런 그 공격적인 면이 바로 여자 복싱의 특징이거든요.
저럴 때 이제 이은희 선수가 이제 복부 쪽으로 연결시키고 안면 쪽으로 가는 이런 그 콤비네이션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역시 이정미도 <laughs> 마찬가지고요.
두 선수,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에게 다 욕을 하고 싶어요.
네. 그러나 이 여자 복싱의 그 섬세함과 또 그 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장면입니다.
사실 뭐 여자 선수들이 이렇게 복싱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인간 승리고 박수를 충분히 받을 만하죠.
네. 아, 그럼요. 네. 채 1분이 남지 않은 마지막 4라운드.
이 두 선수의 경기는 뭐 상대의 그 안면만을 <laughs> 지금 계속 공격하는 그런 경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뭐 주먹이 한 곳만 계속 집중되다 보니까 뭔가 좀 답답한 부분도 있지만은 아직까지 링 커리어가 뭐 높지 않기 때문에 많은 걸 지금 볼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세컨에서 많은 주문을 해도 그 주문대로 링에 올라가면 마음대로 그런 경기가 펼쳐지지 않거든요.
링에 올라섰을 때 뭐 전혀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를 저희가 이제 전해드릴 수 있는데 두 선수도 마찬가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라이트 레프트로 이정미.
두 선수가 뭐 주먹에서도 똑같고, 지금 라이트 괜찮았어요.
네, 라이트 오랜만에 이은희 선수. 네.
네.
자, 시간 거의 다 됐습니다.
지금 들어가면서 위빙하면서도 들어가면서 바디가 완전히 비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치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4라운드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이정미와 이은희 선수의 여자 슈퍼플라이급 논타이틀 매치. 네. 앞서 있었던 그 남자 선수들의 그 경기 내용과는 다르지만 그 다름 속에 여자 선수들의 어떤 그 또 다른 매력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경기가 아닌가.
네.
물론 완숙해 있는 선수들은 아니어서 좀 보완해야 할 점은 분명히 있어요.
네. 네. 네, 그거는 뭐 팬들도 더 잘 아실 거고요.
네.
하여튼 두 선수의 어떤 투지나 경기에 임하는 자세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 연인의 복싱 팬의 모습인데 얼마나 그 호기심 어리고 복싱에 대한 그 애정이 묻어나오는 그런 표정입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또 안타까운 마음도 가지고 있을 것이고요.
그래요. 저희 중계석 앞에도 이제 여성 그 복싱 팬들이 그 경기를 관전하시다가 발을 동동 구르는 모습도 저희가 봤는데, 아, 이 이은희 선수의 그 인파이터로서의 그 투지도 참 높이 살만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점수 결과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자, 39대 37로 이정미 선수가 앞서죠. 네, 심판 전원 일치. 이정미 선수가 이은희 선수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아, 이은희로서는 좀 아쉬움이 좀 있고 승리를 거둔 이정미. 심판 전원 일치 39대 37, 39대 36, 40대 36. 이정미는 이렇게 되면 데뷔전에서 승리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뭐 오늘 패했다고 그래서 뭐 위축될 것도 없고요.
네.
아직은 이제 많은 그 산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큰 경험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고요.
네.
아무튼 뭐 이정미 선수의 그 승리는 확실한 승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정미 선수가 오늘 데뷔전에서 아주 값진 기억에 날 만한 그런 그 데뷔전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정미 선수가 이은희 선수에게 심판 전원 일치 판정승을 거뒀습니다.